안녕하세요. 김프로스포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경기는 국내 프로야구 한화 이글스 대 기아 타이거즈, 케이티 위즈 대 롯데 자이언츠, 키움 히어로즈 대 삼성 라이온즈 이렇게 세 경기입니다. 첫 번째 경기는 광주에서 열리는 한화 이글스와 기아 타이거즈의 대결입니다. 원정팀 한화의 선발 투수 페냐는 이번 시즌 팔 승 칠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영구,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일일, 탈삼진 백십삼 개, 승리기여도 이 점 삼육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페냐의 주무기는 백사십오 킬로미터의 패스트볼이며 백삼십삼 킬로미터의 체인지업과 백이십구 킬로미터의 커브를 섞어 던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기아를 상대로는 일 승과 이 점 팔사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홈팀 기아의 선발 투수 양현종은 이번 시즌 오 승 칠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삼구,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오오, 탈삼진 구십이 개, 승리기여도 일 점 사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양현종의 주무기는 백사십이 킬로미터의 패스트볼이며 백이십팔 킬로미터의 슬라이더와 백이십구 킬로미터의 체인지업을 섞어 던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한화를 상대로는 승패 없이 삼 점 팔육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팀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원정팀 한화는 이번 시즌 사십이 승 육 무 오십칠 패로 리그 구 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사 패, 팀 타율 이 할 사 푼, 팀 평균 자책 사 점 일사, 실책 칠십사 개를 기록 중입니다. 홈팀 기아는 이번 시즌 오십 승 이 무 오십 패로 리그 육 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이 패, 팀 타율 이 할 육 푼 구 리, 팀 평균 자책 사 점 영이, 실책 칠십육 개를 기록 중입니다. 두 팀 간의 상대 전적은 육 승 일 무 육 패로 백중세에 있습니다. 한화는 기아와의 십삼 차전에서 일 대 사로 패배하면서 사 연패에 빠졌습니다. 선발 투수 산체스가 오 이닝 이 실점으로 호투했으나 타선의 침묵이 패인이었습니다. 특히 채은성과 김태연의 안타 하나씩을 제외하고는 전혀 힘을 쓰지 못했으며 칠 회 김태연의 적시타를 제외하고는 이렇다 할 기회를 만들지 못하면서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기아는 한화와의 십삼 차전에서 사 대 일로 승리하면서 이 연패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선발 투수 산체스의 칠 이닝 일 실점 역투가 결정적인 승리의 요인이었습니다. 또한 타선에서는 홈런 하나 포함 삼 타수 이 안타 삼 타점을 올린 최형우의 활약이 빛났는데 한 점 차로 앞서던 칠 회 말 투런 홈런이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기아의 홈에서 치러지지만 투수력에서 앞서는 한화의 우세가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한화 선발 투수 페냐는 직전 케이티와의 경기에서 육 점 일 이닝 삼 실점으로 퀄리티 스타트 피칭을 해줬으며 기아를 상대로도 육 점 일 이닝 삼 실점으로 나쁘지 않았습니다. 기아 선발 투수 양현종은 직전 키움과의 경기에서 오 점 이 이닝 칠 실점으로 부진한 투구를 했으나 한화를 상대로는 칠 이닝 삼 실점으로 괜찮은 투구를 했습니다. 한편 타격에서 한화는 양현종을 상대로 박상원이 타율 오 할, 김태연이 사 할 오 푼 오 리로 강했고 기아는 페냐를 상대로 김규성이 삼 타수 이 안타로 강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페냐를 상대로 기아 타자들이 약한 모습을 보인 가운데 극심한 구위 저하를 겪었던 양현종이 한화 타선을 이겨내지 못한다면 어려운 경기를 할 가능성이 높은 경기입니다. 결과적으로 한화 이글스의 승리를 예측해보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사직에서 열리는 케이티 위즈와 롯데 자이언츠의 대결입니다. 원정팀 케이티의 선발 투수 배제성은 이번 시즌 육 승 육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구이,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육사, 탈삼진 쉰여덟 개, 승리기여도 일 점 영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배제성의 주무기는 백사십 킬로미터의 패스트볼이며 백이십팔 킬로미터의 슬라이더와 백이십사 킬로미터의 체인지업을 섞어 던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롯데를 상대로는 일 승 일 패와 일 점 구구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홈팀 롯데의 선발 투수 박세웅은 이번 시즌 오 승 칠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사팔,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삼삼, 탈삼진 구십칠 개, 승리기여도 이 점 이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박세웅의 주무기는 백사십오 킬로미터의 패스트볼이며 백삼십오 킬로미터의 슬라이더와 백이십일 킬로미터의 커브를 섞어 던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케이티를 상대로는 일 패와 이 점 사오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팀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원정팀 케이티는 이번 시즌 육십 승 이 무 사십칠 패로 리그 이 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사 승 일 패, 팀 타율 이 할 육 푼 칠 리, 팀 평균 자책 사 점 영사, 실책 여든세 개를 기록 중입니다. 홈팀 롯데는 이번 시즌 오십 승 오십육 패로 리그 칠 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최근 다섯 경기에서 오 패, 팀 타율 이 할 육 푼, 팀 평균 자책 사 점 삼육, 실책 칠십이 개를 기록 중입니다. 두 팀 간의 상대 전적은 십 승 삼 패로 케이티가 우위에 있습니다. 케이티는 롯데와의 십삼 차전에서 삼 대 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선발 투수 벤자민이 육 이닝 일 실점으로 호투한 가운데 중간 계투진이 삼 이닝 무실점을 기록하는 등 투수진의 활약이 결정적이었습니다. 또한 타선에서는 동점 상황이던 오 회 일 사 이 루에서 알포드의 적시 이 루타가 터지면서 승기를 가져왔고 그대로 경기를 마무리 지을 수 있었습니다. 롯데는 케이티와의 십삼 차전에서 일 대 삼으로 패배하면서 오 연패의 늪에 빠졌습니다. 선발 투수 윌커슨이 칠 이닝 이 실점의 역투를 보여줬으나 타선의 침묵이 패인이었습니다.
특히 일 회 일 사 일 이 루 찬스에서 상대 실책으로 한 점을 득점한 것을 제외하고는 제대로 된 공격이 이루어지지 못했으며 단 여섯 개의 안타를 치는데 그치며 경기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롯데의 홈에서 치러지지만 투타 밸런스에서 앞서는 케이티의 우세가 예상됩니다. 케이티 선발 투수 배제성은 직전 한화와의 경기에서 오 이닝 사 실점으로 부진한 투구를 했으나 롯데를 상대로는 네 경기에서 이십이 점 이 이닝 육 실점으로 강했습니다. 롯데 선발 투수 박세웅은 직전 키움과의 경기에서 육 이닝 삼 실점의 퀄리티 스타트 피칭을 했으며 케이티를 상대로는 두 경기에서 십일 이닝 삼 실점으로 강했습니다. 한편 타격에서 케이티는 박세웅을 상대로 김민혁이 타율 삼 할 사 푼 구 리와 홈런 하나, 장성우가 삼 할 삼 푼 삼 리와 홈런 두 개로 강했고 롯데는 배제성을 상대로 고승민이 삼 할 팔 푼 구 리와 홈런 두 개, 전준우가 삼 할 오 푼 칠 리와 홈런 하나로 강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최근 투구 밸런스가 좋지 않은 박세웅이지만 상대 전적에 강점이 있는 팀을 상대로는 잘 던지고 있기 때문에 초반 투수전의 양상이 될 것으로 보이며 롯데에 비해 케이티의 타격 밸런스가 좋기 때문에 중후반부로 갈수록 케이티에게 유리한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과적으로 케이티 위즈의 승리를 예측해보는 경기입니다. 마지막 경기는 대구에서 열리는 키움 히어로즈와 삼성 라이온즈의 대결입니다. 원정팀 키움의 선발 투수 후라도는 이번 시즌 팔 승 팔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팔오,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일팔, 탈삼진 백십일 개, 승리기여도 삼 점 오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후라도의 주무기는 백사십육 킬로미터의 패스트볼이며 백사십사 킬로미터의 투심과 백이십구 킬로미터의 커브를 섞어 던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삼성을 상대로는 일 승과 일 점 일칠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홈팀 삼성의 선발 투수 백정현은 이번 시즌 칠 승 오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사일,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이오, 탈삼진 쉰여덟 개, 승리기여도 이 점 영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백정현의 주무기는 백삼십육 킬로미터의 패스트볼이며 백이십사 킬로미터의 슬라이더와 백이십사 킬로미터의 체인지업을 섞어 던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키움을 상대로는 이 승과 이 점 육삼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팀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원정팀 키움은 이번 시즌 사십칠 승 삼 무 육십칠 패로 리그 십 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삼 패, 팀 타율 이 할 오 푼 오 리, 팀 평균 자책 사 점 삼육, 실책 여든여덟 개를 기록 중입니다. 홈팀 삼성은 이번 시즌 사십육 승 일 무 육십일 패로 리그 팔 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이 패, 팀 타율 이 할 육 푼 육 리, 팀 평균 자책 사 점 오칠, 실책 칠십육 개를 기록 중입니다. 두 팀 간의 상대 전적은 칠 승 일 무 오 패로 키움이 우위에 있습니다. 키움은 삼성과의 십삼 차전에서 칠 대 사로 승리하면서 삼 연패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선발 투수 안우진이 육 이닝 이 실점으로 호투했으며 타선의 폭발이 승리의 요인이었습니다. 특히 이 회 초 투아웃 이후 김수환의 투런 홈런을 시작으로 대거 여섯 점을 득점하면서 일찌감치 승기를 잡았습니다. 다만 열두 개의 잔루를 남긴 것은 아쉬움으로 남았습니다.
삼성은 키움과의 십삼 차전에서 사 대 칠로 패배했습니다. 선발 투수 와이드너가 사 점 이 이닝 칠 실점으로 무너진 것이 패인이었습니다. 또한 타선에서도 상대 안우진에게 끌려가면서 단 이 득점에 그쳤는데 구 회 말에 김성윤의 적시타로 두 점을 쫓아간 것이 위안이었습니다. 또한 와이드너 이후 중간계 투진이 단 한 점도 실점하지 않은 것이 고무적인 경기였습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삼성의 홈에서 치러지며 타격에서 앞서는 삼성의 우세가 예상됩니다. 키움 선발 투수 후라도는 직전 기아와의 경기에서 육 이닝 이 실점으로 호투했으며 삼성을 상대로도 두 경기에서 십오 점 일 이닝 이 실점으로 강했습니다. 삼성 선발 투수 백정현은 직전 엘지와의 경기에서 육 점 이 이닝 일 실점의 역투를 보여줬으며 키움을 상대로도 두 경기에서 십삼 점 이 이닝 사 실점으로 좋은 투구를 해줬습니다. 한편 타격에서 키움은 백정현을 상대로 김준완이 타율 오 할, 송성문이 사 할과 홈런 하나로 강했고 삼성은 후라도를 상대로 이재현이 타율 오 할로 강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팽팽한 투수전이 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두 팀의 중간계 투진이 약한 상황이기 때문에 타격에서 우위에 있는 삼성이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과적으로 삼성 라이온즈의 승리를 예측해보는 경기입니다. 영상에서 다루지 않은 다른 경기 조합 픽은 오직 가족방에서만 공유됩니다. 초안 분석으로 만들어진 영상으로 최종 픽은 다를 수 있습니다. 최종 픽 또한 오직 무료 가족방에서만 공유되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서 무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